안녕하세요, 일레인입니다. 오늘은 조금은 자극적일 수 있는 토픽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제목은 지금 당장 어스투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. 오늘의 영상 내용은 제가 지금까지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어스투에 대한 정보들을 기반으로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포함되어 있음을 먼저 밝히고 시작합니다. 어스투는 무엇인가요? 어스투는 문명이 생기기 전 지구의 모습을 그대로 본뜬 메타버스 플랫폼이죠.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베타 버전 오픈을 시작으로 지난 삼 년간 자체 게임 엔진을 개발해오고 있으며 지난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투브이원, Earth two 버전 원 pre-alpha 버전의 영상을 공개했는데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바로 그것입니다. 어스 투 메타버스 플랫폼 상에서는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지구의 그 위치로 자신의 아바타를 이동시켜서 메타버스 공간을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코심 활동을 하면서 play to earn 게임으로 소득도 창출 가능합니다. 물론 어스 투 플랫폼의 비전과 메타버스 플랫폼으로서의 가능성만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무척 많으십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다시피 이제 곧 자체 in-game 통화 코인인 에센스를 상장합니다. 지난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과 같은 깜짝 발표가 있었는데요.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백서의 최종본이 발표될 것이며 비트코인 반감기인 사월경에 에센스 상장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어스투의 창립자인 shane isac이 발표를 했습니다. 이 말은 지금까지 모은 에센스 혹은 새로운 유저분들께서 지금부터 모을 그 에센스를 바로 현금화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. shane isac은 누누이 이야기를 해왔습니다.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에테르와 에센스를 채굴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질 것이라고요. 그리고 지난달 발표한 백서 수정 내용에는 총 발행 에센스량을 이십 퍼센트 이상 감량할 것이고 또 비트코인 체계와 비슷한 에센스 채굴 반감기를 백서에 명시하려고 변호팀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에센스를 채굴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질 것이라는 뜻이죠. 아직까지는 크지 않은 돈으로 에센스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어스 투 마켓에서 cydroid를 구입하여 타일에 배치를 시킨 후에 depower 시켜서 에센스 다섯 개를 빼내는 방법입니다. 그럴 경우 필요한 것은 최소 사 타일 그리고 충전이 되어 있는 cydroid 한 마리가 필요합니다. tier 쓰리 사 타일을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은 tier 쓰리 territory가 열릴 때 빠른 클릭으로 타일당 십 센트에 구입을 하는 방법이고요. 그렇게 해서 타일을 구입한다면 tier 쓰리 사 타일은 사십 센트에 구입이 가능합니다.
그리고 cydroid는 마켓에서 구입이 가능하고요. 현재 삼십 센트 내지 삼십오 센트 정도의 common droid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tier 쓰리 사타일과 cydroid 한 마리를 구입하는 데 필요한 총 비용은 칠십오 센트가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에센스 다섯 개를 획득한다면 일 에센스당 십오 센트를 지불한 셈이 됩니다. 하지만 에센스 다섯 개를 빼내고 난 후에 타일과 에센스를 뺀 cydroid는 다시 되팔 수 있기 때문에 빠른 판매를 위해서 약간 손해를 보고 삼십오 센트에 되팔 경우에 총 비용은 사십 센트가 돼서 일 에센스당 십 센트를 지불하고 구입할 수 있는 셈이 됩니다. cydroid를 팔지 않고 raiding을 하여 에테리를 매일매일 얻어올 수 있다면 채굴 공장으로도 사용 가능하고요. 그럼 에센스 예상 가격은 어떻게 계산해 볼 수 있을까요? 미래의 일은 아무도 모르지만 가장 단순한 방법으로는 비슷한 플랫폼 사업을 하는 경쟁 플랫폼들의 코인 가격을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. 가상부동산 플랫폼 하면 디센트럴랜드와 샌드박스를 많이 이야기하는데요. 물론 두 플랫폼이 어스투보다 훨씬 더 먼저 개발이 시작되었기에 여러 분야에서 어스투보다 월등히 앞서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, 많은 사람들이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하기로는 실질적인 active user 수는 Earth two 쪽이 훨씬 더 많다고 하니까 사실 뚜껑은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. 화면에 나오는 표를 보시면은 각 플랫폼의 총 코인 발행량과 현재 유통량 그리고 현재 통화 가격을 기준으로 시총을 계산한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. 에센스의 경우에는 지난달 발표한 셰인의 말에 따르면 총 발행량이 삼십억 개에서 사십억 개 정도로 조정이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요. 현재 유통량은 일억 칠천 몇 개인데 일억 팔천 개 정도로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. 디센트럴랜드의 마나는 총 발행량은 이십이억 개 정도라고 하고요. 현재 유통량은 십팔억 개이며 오늘 가격은 사십육 센트, 사십육 센트인데 제가 사십오 센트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. 샌드박스의 샌드 같은 경우는 총 발행량이 삼십억 개 정도이며 현재 유통량은 이십일억 개라고 합니다. 통화의 가격은 오늘 날짜로 오십일 센트가 조금 넘는데요. 계산할 때는 오십 센트로 잡았습니다. 어스투가 디센트럴랜드의 마나보다 십 퍼센트 정도의 가치로밖에 평가가 안 된다고 아주 아주 소극적으로 예상을 했을 때 시총은 팔십일 million이 되고요. 에센스 예상가는 에센스당 사십오 센트가 됩니다. 앞에서 계산하기로 cydroid를 사서 에센스를 빼내는 경우 에센스 하나를 사는데 드는 비용이 십 센트라고 계산을 했었는데요. 이, 이 두 금액을 비교해보면 쉬운 산수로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계산이 가능하시죠? 에센스를 상장한다고 약속은 했지만 우리가 지난 이, 삼 년간 겪은 셰인의 셰인 타임 있잖아요. 그래서 셰인이 시간 약속을 이번에도 어겨서 상장이 늦어질 경우에는 에센스를 팔아서 바로 현금화하는 게 어렵겠죠.
그렇다면 에센스에 기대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어스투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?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방법이기도 한데요. 가장 간단한 방법은 jewel tech입니다. Tier 원 one tile 오십 property를 가지고 있으면 하루에 한 개 정도의 jewel이 생산됩니다. Tier 원 일 타일은 현재 마켓에서 구입할 경우 오십 센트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. Jewel은 현재 사 센트에 팔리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tier 원 일 타일을 오십 센트에 오십 property를 살 경우에 총 비용은 이십오 달러가 필요하고요. 이십오 달러를 투자했을 때 하루 한 개의 jewel을 일 년간 꾸준히 받게 되면 사 센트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에서 일 년간 십사 불 육십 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연 오십 퍼센트가 넘는 소득이죠. 더군다나 덤으로 타일에서 에테르가 매일 생산되기 때문에 에센스 채굴의 효과도 누릴 수 있는 일석이조의 방법입니다. 다만 게임의 알고리즘이 후에 바뀔 경우에 이 모든 전략은 숲으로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요. 큰 리스크가 있다는 점을 잘 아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지금 당장 어스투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, 어스투는 미래가 더 기대되는 촉망받는 유일무이한 지구를 복사한 모습을 가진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. 두 번째, 인게임 통화인 에센스 코인에 대한 최종 백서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공개될 예정이며 비트코인 반감기 즈음에 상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현재 구입 채굴 가능 금액은 에센스당 십 센트가 되지 않으나 디센트럴랜드 시총의 십 퍼센트 수준만 달성한다고 해도 에센스 가격은 사십오 센트 정도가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네 번째, 에센스의 채굴은 앞으로 점점 더 아주 많이 어려워질 것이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쉽게 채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어떤 이유로 에센스의 상장이 더 늦어진다고 해도 주얼테크와 같은 방식으로 현실적인 소득을 바로 실현할 수 있습니다. 이상은 제가 지난 이 년간 어스투를 플레이하면서 분석한 정보이며 지극히 개인적인 견해임을 인지하셔서 혹시 어스투 프로젝트가 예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경우도 감안하셔서 투자의 유무와 정도를 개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잘 결정하셔서 좋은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